안녕하세요, 가성비 홍과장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운행 후기 네 번째 버튼식 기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며칠 전 있었던 팰리세이드 전복 영상부터 보고 진행할 건데요.
해야지.
알겠습니다. 엄마, 지금 우리 차로 달리기 시험하는 거야?
음,
누가 집에 먼저 도착하나?
아니, 어쩌쩌쩌쩌, 꿍.
사람들은 말고.
뭔 소리야? 붙였어?
오! 어휴. 오! 갑자기 속도가 빨라지면서 차가 전복되고 말았는데요.
네, 이 사고에 대한 제조사 입장인데요. 첫 번째로는 후진 기어를 넣고 후진한 뒤에 전진 기어를 넣어야 되는데 후진 기어를 한 번 더 누르고 더 누르고 진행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결론적으로는 버튼식 기어는 오작동에 문제가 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조금 더 다룰 예정이니까는 넘어가고요. 두 번째 문제는 후진 기어 상태에서 이제 차가 경사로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는 것 때문에 이제 그냥 전진 기어에서 엑셀 안 밟고 가는 걸로 운전자가 착각을 한 거죠. 그 상태가 되면 설정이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게 되어 있대요. 잉? 이 부분에서 사실 다들 좀 의문이 있는 거예요. 아니, 후진 기어를 넣었는데 앞으로 차가 굴러가면 멈춰야지, 그거를 왜 시동을 끄고 중립을 놓는다는 거죠? 엔진 보호 그리고 기어 보호 때문이라는 이유라면 그건 알겠어요. 그건 알겠는데 그럼 뭐 안전벨트를 안 맸을 때 띠띠띠띠 거린다거나 아니면 최소한 이피비라도 걸어줘서 차가 멈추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정을 이렇게 했다. 근데 왜 이렇게 설정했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납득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계속 밟으니까 압력이 높아져서 처음에는 들었었는데 나중에는 브레이크가 안 듣는 상태가 되는 거고 언덕을 밟고 해가지고 전복이 된 거죠. 만약에 시동이 꺼진 상태라면 어떤 차라도 이 상황에는 브레이크가 듣지 않습니다. 이렇게 몇 번 밟은 상태에서는. 이거는 문제가 없는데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동이 꺼진 상태를 운전자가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이제 경고나 이런 게 없었다는 거, 그리고 그냥 중립 상태로 그냥 계속 굴러갔다는 거, 이 부분이 사실 문제가 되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었다면 제조사에서는 그 이유를 이야기를 해야 될 거예요. 자, 다시 버튼식 기어로 돌아와서 우선 저는 저 운전자분이 운전이 미숙하다든지 아니면 시동이 꺼진 걸 어떻게 모르냐 뭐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생각은 없습니다. 문제는 저도 가끔 기어를 잘못 넣는 경우가 있고 그 빈도는 기어봉 방식보다 확실하게 잦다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평소에는 키보드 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생각할 필요 없이 손이 알아서 기어를 조정하게 되는데 좀 당황하거나 뭐 산만하거나 주차하고 있는데 옆에서 막 빵빵거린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잘못 누르는 경우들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기어를 잘못 넣으면 차가 내 생각하는 것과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바로 정차하고 확인하게 되지만은 저 운전자분은 엑셀을 밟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한 것과 그냥 동일하게 앞으로 그냥 움직여서 기어를 잘못 넣은 것을 알아채지 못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건 현대차만의 문제인가? 다른 브랜드의 버튼식 기어를 한번 볼게요. 혼다 어코드의 버튼식 기어인데요. 보시면 뭐 P는 그렇다 치고 R 버튼이 그냥 누르는 버튼이 아니잖아요. 마치 창문 올리는 버튼처럼 저렇게 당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당기면 뒤로 간다는 거 확실히 알 수 있죠. 그리고 M 버튼과 D 버튼은 확실하게 저렇게 차이를 내주고요. 팰리세이드도 D 버튼에 무슨 요철 같은 게 살짝 나와 있기는 하지만 운전 중에 버튼 누를 때는 그거 뭐 그렇게 신경을 안 쓰거든요. 다음은 마찬가지로 혼다의 오디세이, 오디세이의 버튼식 기어고요. 마찬가지의 형태입니다. 후진은 당기게 그렇게 해가지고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해놨어요. 반면에 혼다를 제외한 다른 브랜드들은 현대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뭐 링컨도 마찬가지고 뭐 애스턴 마틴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뭐 널찍널찍하게 띄어있지만 어차피 마찬가지고, 시트로엥의 칵투스도 그렇게 직관적이지는 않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팰리세이드 버튼식 기어는 분명 실내의 인테리어를 미래지향적으로 보이게 하고 기어박스 부근에 공간 활용이 유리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오작동의 위험이 기어봉식이나 다이얼식보다 더 노출되어 있긴 하거든요. 이 버튼식 기어를 계속 쓸 생각이면 현대는 혼다의 사례를 좀 참고해서 개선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똑같이 따라할 필요는 없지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성비 홍과장이었습니다.